어.
몇 살에 결혼?
열여덟에 결혼해.
아, 결혼해갖고 처음 보니까 외아지가 좋더나?
어? 뭐 좋다고 사나 뭐. 아, 엔데에서 살아야 되고 옛날에는.
어, 그리고 알을 몇 명 낳았노?
어?
몇 명 낳았노, 애를?
아, 사남매가.
그래, 그래, 그래.
아들 소리 딸하나.
그래도 요새 막 사람들 이혼도 잘하잖아.
<laughs> 이년이, 이년이 뭐.
우리 육십 년 우리 같이 살았어. 인연이라고.
뭐 그 시대 어지간하면 안 죽으면 안 살지.
살아야 돼.
어느 때 제일 행복했노?
응?
어느 때 제일 좋, 좋더노?
제일 좋은 것도 없고, 그,
아들 키울 때 제일 나빠.
첫 면을 볼 때 기분 좋다.
아,
막, 뭐, 아무, 다 해주고, 해주고 좋고, 돈이 없어도 해주고 좋고, 좋은 거 해가지고, 자, 그렇더라.
음, 음. 다시 태어나도 외삼촌하고 결혼하고 싶나?
어?
새로 태어나가 결혼을 하면 또 외삼촌하고 결혼하고 싶나?
어. 내가 옛날에 이제 회가 너무 위심을 그렇게 했거든.
어.
난 죽어도 태어나도 간당양반이 태어난데 이렇게 나네. 그거로 말이 돼가 요새도 내가 날 놀린다.
어. 그럼 뭐 좋잖아.
아이고, 말을 간당뛰는 죽어, 다시 태어나도 간당양반이 태어난단다. 이제 얼마나 있는 봐라, 이게
<laughs> 그거
그, 어, 그거 어떤데? 결혼, 아, 나, 다음 태어나면 혼자 사, 한번 살아봐라, 왜?
나 혼자 살지.
아, 진짜? 왜?
응, 말로 혼자.
왜? 아, 혼자 사는 좋은 것도 많다.
혼자 살면 뭐 니도 살아보지 마. 얼마나 심심해.
안 심심하다. 여행도 가고.
알지?
아, 지금 태어나서 다시 결혼하고 싶구나. 음, 나 육십 년이라. 아이고. 요새도 그래, 그, 외아재가 좋나?
좋지, 뭐.
좋다.
어머야.
다리 뭐, 딴, 딴 사람보다 외아재가 좋다. 아이고, 우리는, 우리는 저런, 저기 황은띠라고, 저, 저, 이황은띠라고 사거든.
월등하게 좋.
어.
그 집도 수술하고, 이렇게 사는데, 일하고 영감이, 일하고 들어온나? 짜증내고 일해 한다고, 얼마나 산다니.
음. 근데 아재는 안 그러지?
안 간다.
음.
그 눈치 보고 그랬지.
그래도 눈치는 비킨다. 진이라고 들어오면 가만.